아침부터 마음이 조금 허전했어요. 딸 목소리를 며칠 못 들어서 그런지 집안이 조용하면 더 쓸쓸하더군요. 점심을 대충 챙겨 먹고 따뜻한 차를 내려 마시던 참이었어요. 그때 전화가 울렸어요. 유난히 크게 들렸어요. 번호를 보니 우체국이라는 글씨가 떠 있었어요. 순간 멈칫했지요. 우체국에서 나한테 왜? 혼잣말이 새나왔어요. 받을까 말까 망설이다가 혹시 중요한 일일까 싶어 눌렀어요. 선생님, 고객님 명의 카드가 반송 중입니다. 낯선 남자 목소리였어요. 말투가 차분해서 괜히 믿음이 갔어요. 제가요? 무슨 카드요? 내 말이 떨렸어요. 남자는 기다렸다는 듯 말했어요. 생년월일 연월일 주소동 번지 맞으시죠? 숨이 턱 막혔어요. 어떻게 내 정보를 저렇게 정확히 아는지 가슴이 덜컥 내려앉았어요. 네, 그런데요. 조심스레 대답했어요. 남자는 더 심각해졌어요. 지금 누군가 도용 시도 중입니다. 안전 점검을 안 하시면 계좌가 위험해집니다. 계좌. 그 단어가 귀에 콕 박혔어요. 평생 모아온 적금이 떠올랐어요. 갑자기 손끝이 차가워졌어요. 그게 제가 뭘 해야 하나요? 남자는 말했어요. 지금 보안팀으로 연결해 드릴게요. 시간이 없어요. 잠시 후 새로운 남자 목소리가 들렸어요. 고객님, 상황이 심각합니다. 누군가 고객님 이름으로 카드를 여러 장 만들고 있습니다. 숨소리가 새나왔어요. 제가 그런 걸. 말문이 막혔어요. 남자는 설명을 이어갔어요. 지금 막지 않으면 계좌가 잠길 수 있어요. 잠긴다. 그 말이 심장을 꽉 붙잡는 것 같았어요. 딸 얼굴이 떠올랐어요. 딸한테 피해가면 어떡해. 가슴이 더 조여왔어요. 그런데 남자가 덧붙였어요. 이런 건 가족에게 말하시면 오히려 더 위험합니다.
그 말이 이상했지만 그때는 제대로 생각이 안 됐어요. 불안이 너무 컸어요. 남자는 계속 재촉했어요. 지금 안내드리는 대로 하셔야 합니다. 그 말투가 조금 전보다 날카로웠어요. 하지만 나는 이미 흔들리고 있었어요. 제가 어떻게 해야? 고객님 휴대폰이 위험합니다. 이상한 프로그램을 하나 깔아야 확인이 됩니다. 프로그램, 문자 속 파란 글씨, 앱, 그런 단어들은 나한테 너무 낯설었어요. 하지만 남자는 또 말했어요. 지금 안 하면 큰일 납니다. 빨리 눌러주세요. 손이 떨렸어요. 숨도 잘 안 쉬어졌어요. 핸드폰을 잡고 계속 흔들렸어요. 그때 티비에서 뉴스가 나오기 시작했어요. 최근 우체국을 사칭한 전화 피해가 늘고 있습니다. 소리가 유난히 선명하게 들렸어요. 나는 손가락을 멈췄어요. 뉴스가 계속 말했어요. 전화가 먼저 오면 번호가 진짜처럼 보여도 대부분 사기입니다. 가슴이 쿵 내려앉았어요. 앱 깔라 하면 사기입니다. 문자 속 파란 글씨 누르라 하면 무조건 사기입니다. 내 숨이 턱 멎었어요. 지금 내가 하고 있던 행동이 갑자기 너무 무서워졌어요. 남자가 소리쳤어요. 고객님, 왜 멈추셨습니까? 지금 중요한 단계입니다. 그 목소리가 갑자기 낯설게 들렸어요. 지금껏 들은 어느 우체국 직원보다 거칠고 급했어요. 나는 떨리는 목으로 말했어요. 저 잠시만요. 남자가 더 소리쳤어요. 끊지 마세요. 끊으면 더 위험합니다. 그 말에 오히려 정신이 번쩍 들었어요. 왜 이렇게 끊지 말라고 하지? 왜 이렇게 급하게 몰아붙이지? 진짜 기관이 이럴까? 나는 숨을 크게 들이쉬었어요. 그리고 천천히 말했어요. 잠시만요. 남자가 소리쳤지만 나는 손가락을 움직였어요.
뚝. 전화를 끊었어요. 집안이 갑자기 너무 조용해졌어요. 심장 소리만 들렸어요. 손이 떨렸지만 끊었어요. 드디어 끊었어요. 전화를 끊고 나니 숨이 한참이나 가라앉지 않았어요. 손끝이 계속 떨렸어요. 왜 이렇게 불안하지? 혼잣말이 새어나왔어요. 하지만 몇 분 지나지 않아 전화가 다시 울렸어요. 낯선 번호였어요. 그래도 아까 그 목소리가 떠올라 겁이 먼저 올라왔어요. 결국 전화를 눌렀어요. 고객님, 아까 연결이 끊겼습니다. 남자 목소리였어요. 이번엔 말투가 조금 더 급했어요. 지금 상황이 심각합니다. 계좌가 위험합니다. 계좌. 그 말이 심장을 콕 찌르는 것처럼 들렸어요. 제가 뭘 잘못한 건가요? 남자는 말을 자르듯 말했어요. 고객님 탓은 아닙니다. 하지만 지금 처리 안 하면 모든 계좌가 잠길 수 있습니다. 모든 계좌. 그 단어가 머릿속을 울렸어요. 평생 모은 적금이 떠올랐어요. 어떡하죠? 남자는 부드럽게 말했어요. 걱정 마세요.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그 말이 위로처럼 들렸어요. 불안이 살짝 줄어들었어요. 하지만 이상한 말이 이어졌어요. 가족에게 말하면 더 위험할 수 있습니다. 그 말이 가슴에 걸렸어요. 왜 가족을 말리지? 잠깐 의심이 스쳤지만 불안이 더 컸어요. 남자는 계속 말했어요. 고객님 휴대폰 상태가 안 좋습니다. 확인하려면 프로그램을 설치해야 합니다. 프로그램. 그 말이 귀에 낯설게 들렸어요. 저 잘 모르는데요. 남자는 차분하게 말했어요. 그래서 제가 알려드리는 겁니다. 고객님이 잘 모르셔서 지금 위험한 겁니다. 그 말이 왠지 죄책감처럼 들렸어요. 화면 오른쪽 아래 동그란 버튼 보이시죠? 그거 누르세요. 더 가까이 화면을 들여다봤어요. 눈이 아릴 정도로요.
이제 파란 아이콘 누르세요. 아이콘, 글씨, 버튼. 뭐가 뭔지 머릿속이 어지러웠어요. 저 잘 안 보여요. 남자는 갑자기 목소리를 높였어요. 고객님, 지금 빨리 하셔야 합니다. 늦으면 모든 계좌가 위험합니다. 그 말이 가슴을 세게 쳤어요. 손이 더 떨렸어요. 네, 해볼게요. 남자는 숨도 안 쉬는 듯 지시를 계속했어요. 지금 말하는 거 그대로 들으셔야 합니다. 아무도 도와줄 수 없습니다. 그 말이 유난히 무섭게 들렸어요. 왜 아무도 도와줄 수 없다 하지? 왜 이렇게 몰아붙이지? 하지만 머릿속은 이미 복잡했고 불안이 더 빨리 퍼졌어요. 작은 글씨 보이시죠? 그거 눌러야 합니다. 나는 다시 눈을 찡그렸지만 잘 보이지 않았어요. 저기 뭐가 뭔지. 남자는 딱딱한 목소리로 말했어요. 고객님, 이러다 큰일 납니다. 그 말에 또 죄책감이 올라왔어요. 내가 잘못해서 딸한테 피해가면. 그 생각이 또 들었어요. 나는 무조건 해야 하는 건가? 그 생각까지 들었어요. 제가 해볼게요. 남자는 좋습니다. 이제 다음입니다. 라고 말했어요. 하지만 그 순간 밖에서 들린 작은 소리가 내 귀를 멈추게 했어요. 이웃이 문 닫는 소리였어요. 아주 작았지만 내 정신을 잡아끌었어요. 남자가 물었어요. 왜 멈추셨습니까? 나는 대답하지 못했어요. 가슴 어딘가에서 서늘한 느낌이 올라왔어요. 고객님, 시간이 없습니다. 그 말이 이제는 위협처럼 들렸어요. 아까와 달랐어요. 말투도 다르고 기운도 싸늘했어요. 진짜라면 왜 이렇게 급할까? 왜 이렇게 화를 낼까? 그 생각이 천천히 고개를 들었어요. 나는 휴대폰을 더 꽉 쥐었어요. 숨을 한번 들이쉬었어요. 깨닫기 직전이었어요. 남자의 말이 이어졌어요. 고객님, 지금 단계가 가장 중요합니다.
그 목소리가 이상하게 더 차갑게 들렸어요. 아까보다 더 급했어요. 나는 휴대폰을 꽉 쥐었어요. 손바닥이 축축해졌어요. 제가 잘할 수 있을까요? 내 말이 떨렸어요. 남자는 말했어요. 지금 못하시면 계좌가 바로 위험해집니다. 정말로 시간이 없습니다. 그 말이 가슴을 쿵 내려앉게 했어요. 평생 모은 돈이 떠올랐어요. 병원비, 생활비, 딸 아이에게 혹시 모를 도움. 그 모든 게 흔들리는 느낌이었어요. 네, 그러면 나는 작은 숨을 내쉬었어요. 남자는 기다렸다는 듯 말했다지요. 이제 화면 위쪽 보이시죠? 거기에 작은 글씨가 있을 겁니다. 그걸 눌러야 합니다. 나는 눈을 더 가까이 대고 들여다봤어요. 글씨가 너무 작고 화면은 낯설었어요. 뭘 눌러야 하는지 도무지 모르겠더군요. 저기 잘 안 보여요. 남자는 말투를 바꿨어요. 조금 더 단단하게. 고객님, 이러다 정말 큰일 납니다. 지금 제대로 따라오셔야 합니다. 그 말에 죄책감이 가슴을 찔렀어요. 내가 잘못해서 딸한테 피해가 가면 그 생각이 계속 떠올랐어요. 내가 어리석은 건가? 내가 늦어져서 문제가 생기는 건가? 그런 생각들이 밀려왔어요. 남자는 이어 말했어요. 아무도 도와줄 수 없습니다. 이건 고객님 혼자 처리해야 합니다. 그 말이 이상하게도 더 무겁게 들렸어요. 누구에게도 말하지 말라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나는 다시 화면을 들여다봤어요. 작은 아이콘 하나. 거기에 손가락을 가져갔어요. 손끝이 계속 떨렸어요. 이걸 누르는 건가? 혼잣말이 나왔어요. 남자는 서둘렀어요. 맞습니다. 그거 누르시면 됩니다. 빨리 눌러야 합니다. 왜 이렇게 서두르지? 왜 이렇게 조급하지? 그 의문이 아주 약하게 스쳐갔지만 나는 이미 불안에 잠겨 있었어요. 네, 지금. 손가락이 화면에 가까워졌어요. 그때 남자가 또 말했어요. 이제 다음 단계로 갑니다.
고객님 계좌 확인을 위해 번호를 적어야 합니다. 순간 숨이 멎는 것 같았어요. 계좌번호. 그건 아무한테도 말하면 안 된다고 오랫동안 들어왔는데 왜 지금? 나는 작게 대답했어요. 계좌번호요? 남자는 조금 더 강하게 말했어요. 예. 지금 바로 적으셔야 합니다. 비밀번호는 제가 확인만 하고 바로 조치합니다. 비밀번호. 그 단어가 머리를 강하게 울렸어요. 비밀번호까지요? 내 목소리가 작게 흔들렸어요. 남자는 단호하게 말했어요. 지금 안 하면 계좌가 모두 잠깁니다. 몇 분 안 남았습니다. 그 말에 심장이 덜컥 내려앉았어요. 나는 달력을 바라봤어요. 달력에 적힌 딸의 생일 동그라미가 보였어요. 이 돈은 언젠가 딸에게 줄 수 있는 돈인데 그 생각이 눈앞을 흐리게 했어요. 눈물이 고였어요. 무서움 때문인지 죄책감 때문인지 숨이 막히기 시작했어요. 고객님, 지금 멈추면 안 됩니다. 남자의 목소리가 점점 더 빠르고 날카로워졌어요. 왜 이렇게 화를 내지? 왜 이렇게 재촉하지? 진짜라면 이렇게까지 할까? 그 의문이 아주 작게 가슴 한쪽에서 꿈틀거렸어요. 나는 스마트폰을 다시 바라봤어요. 손가락 끝이 화면에 거의 닿을 뻔했어요. 몸이 떨렸어요. 손도 떨렸어요. 숨도 흔들렸어요. 고객님, 왜 멈추세요? 지금 중요한 단계입니다. 그 소리가 집안 가득 울리는 것 같았어요. 아까와 달리 화가 잔뜩 섞인 목소리였어요. 나는 입술을 꽉 물었어요. 가슴이 세게 뛰었어요. 이게 정말 맞는 걸까? 그 생각이 드디어 조용히 올라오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남자의 목소리는 그 생각을 덮으려는 듯 계속 몰아붙였어요. 지금 끝내야 합니다. 지금 아니면 정말 큰일 납니다. 그 말투가 이제는 두려움보다 의심을 자극했어요. 왜 이렇게 다급할까? 왜 이렇게 화를 내지? 왜 이렇게 끊지 말라고 하지? 나는 천천히 숨을 들이쉬었어요. 손가락은 아직 떨리고 있었어요. 그리고 그 순간이었어요. 의심이 조용히, 아주 조용히 내 마음속 문을 두드리고 있었어요. 남자의 목소리가 점점 더 다급해졌어요. 고객님, 지금 누르셔야 합니다. 시간 없습니다. 그 말이 집안에 울리는 것 같았어요. 숨이 더 짧아졌어요. 나는 휴대폰을 더 꽉 쥐었어요. 손에 땀이 배었어요. 제가 지금 내 말이 떨렸어요. 남자는 기다리지 않았어요. 계좌번호부터 적습니다. 지금 바로요. 계좌번호. 그 단어가 머리를 세게 때렸어요. 계좌번호를요? 남자는 더 단단하게 말했어요. 예. 지금 입력해야 합니다. 그래야 고객님 계좌를 살립니다. 그 말이 이상하게 들렸어요. 남편이 생전에 했던 말이 문득 떠올랐어요. 계좌번호는 절대 아무한테도 말하지 마. 그 기억이 작게 깜빡였어요. 남자는 그 불빛을 끄듯 말했어요. 고객님, 왜 멈추셨어요? 지금 중요한 단계입니다. 목소리에 화가 섞여 있었어요. 진짜 직원이 이럴까? 나는 달력을 봤어요. 딸 생일에 동그라미한 표시가 눈에 들어왔어요. 이 돈은 딸에게 줄 수도 있는 돈인데 가슴이 먹먹했어요. 남자는 또 소리쳤어요. 지금 안 하면 모든 계좌 잠깁니다. 정말 큰일 납니다. 그 말이 이젠 위협처럼 들렸어요. 그때였어요. 라디오 뉴스가 유난히 크게 들렸어요. 우체국을 사칭한 전화 피해가 늘고 있습니다. 나는 고개를 들었어요. 전화가 먼저 오면 번호가 진짜처럼 보여도 대부분 사기입니다.
등줄기가 스르르 식어내렸어요. 앱 깔라 하면 사기. 계좌번호 묻는 건 무조건 사기. 그 말이 머리를 울렸어요. 손가락이 멈췄어요. 남자가 소리쳤어요. 고객님, 왜 멈춥니까? 그 목소리가 갑자기 너무 낯설게 들렸어요. 거칠고 화나 있었어요. 진짜라면 왜 이렇게 화를 낼까? 왜 이렇게 재촉할까? 의심이 가슴에서 천천히 올라왔어요. 나는 작게 숨을 들이쉬었어요. 손가락을 화면에서 떼었어요. 남자는 더 큰 소리로 몰아붙였어요. 끊지 마세요. 끊으면 더 위험합니다. 그 말이 결정적이었어요. 왜 끊지 말라고 하지? 그게 더 이상했어요. 나는 입술을 깨물었어요. 심장이 크게 뛰었어요. 저 잠시만요. 남자는 화를 냈어요. 지금 끊으면 안 됩니다. 순간 내 안에서 하나의 말이 떠올랐어요. 이건 사기다. 나는 휴대폰을 꽉 쥐고 엄지손가락을 움직였어요. 뚝. 전화를 끊었어요. 집안이 순간 조용해졌어요. 심장 소리만 들렸어요. 이게 사기였나? 혼잣말이 천천히 흘러나왔어요. 그리고 나는 알았어요. 이제 내가 직접 확인해야 한다는 걸요. 전화를 끊고 나니 손이 한참이나 떨렸어요. 집안이 조용한데도 가슴만 크게 뛰었어요. 숨도 매끄럽게 내려가지 않았어요. 이게 사기였던 건가? 혼잣말이 천천히 새어나왔어요. 나는 휴대폰을 바라봤어요. 아까까지 나를 몰아세우던 목소리가 아직 귓가에 남아있었어요. 잠시 그대로 앉아있다가 결심이 들었어요. 내가 직접 확인해야지. 나는 조용히 연락처를 열었어요. 우체국 번호를 내가 직접 눌러 걸었어요. 검색해서 나온 대표번호 그대로요. 몇 번의 신호음이 지나고 직원의 목소리가 들렸어요. 차분하고 정상적인 말투였어요. 고객님, 그런 절차는 없습니다.
방금 전화는 사기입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손에서 힘이 풀렸어요. 숨이 훅 빠져나갔어요. 아이고, 제가, 제가 큰일 날 뻔했네요. 눈물이 고였어요. 부끄러운 것도 아니고, 억울한 것도 아니고, 그저 살아났다는 안도감이었어요. 직원은 말했어요. 절대 전화로는 계좌나 인증번호를 묻지 않습니다. 전화가 먼저 오면 일단 의심하셔야 합니다. 나는 고개를 천천히 끄덕였어요. 네, 앞으로 그러겠습니다. 전화를 끊자 어깨가 조금 가벼워졌어요. 나는 천천히 물 한 잔을 마셨어요. 따뜻한 물이 가슴을 쓸어내리는 것 같았어요. 하지만 곧 후회가 밀려왔어요. 왜 내가 혼자 해결하려 했지? 딸에게 말 한마디만 했어도 이렇게 되진 않았을 텐데. 달력을 바라보니 딸 생일 동그라미가 보였어요. 그 작은 표시가 가슴을 울렸어요. 그 순간 문 밖에서 들리는 소리에 고개를 들었어요. 이웃이 지나가는 발걸음 소리였어요. 나는 문을 열었어요. 이웃 아주머니가 놀라서 봤어요. 왜 그러세요, 정순 씨? 나는 조금 웃으며 말했어요. 아이고, 나 아주 큰일 날 뻔했어요. 사기 전화였나 봐요. 아주머니는 깜짝 놀랐어요. 요즘 그거 많던데. 어떻게 온 거예요? 나는 떨리던 손으로 그 과정을 천천히 설명했어요. 그리고 말했어요. 전화가 먼저 오면 일단 의심해야 해요. 문자 속 파란 글씨는 누르면 안 되고 앱 설치하라는 건 무조건 사기래요. 아주머니가 고개를 끄덕였어요. 맞아요. 저도 조심해야겠네요. 나는 덧붙였어요. 가족한테 미리 말하는 게 제일 좋아요. 혼자 해결하려고 하면 큰일이래요. 그 말은 사실 나 자신에게 하는 말이기도 했어요. 집에 돌아와 창가에 앉았어요. 햇빛이 부드럽게 들었어요. 가만히 눈을 감으니 아까 들었던 뉴스 문장이 또렷하게 떠올랐어요. 전화가 먼저 오면 조심하세요. 앱 설치하라 하면 사기입니다.
계좌번호는 누구에게도 말하지 마세요. 나는 천천히 미소를 지었어요. 살아났다는 안도감과 조금의 후회, 그리고 앞으로는 속지 않겠다는 다짐. 핸드폰을 내려놓으며 작게 중얼거렸어요. 그래도 다행이다. 이제 누가 이런 얘기를 해도 나는 말해줄 거예요. 전화 먼저 오면 끊고 내가 직접 눌러서 걸어보세요. 그게 제일 안전해요. 창밖에서 저물어가는 노을이 보였어요. 오늘 하루는 아찔했지만 마지막은 조금 따뜻하게 끝나는 것 같았어요. 정말 큰일 날 뻔했네. 그리고 나는 천천히 불을 켰어요. 이제 내 마음도 조금은 밝아진 것 같았어요.